십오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에서 병에 대한 분석으로 적절한 것을 보기에서 고르라고 되어 있네요. 자, 보기 기역을 한번 볼게요. 갑을병 모두 동의한다. 술어가 갑을병 모두 동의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앞을 볼게요. 코페르니쿠스의 태양중심 체계에서 행성의 회전주기와 회전 반경 사이에 일정한 관계가 성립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술어는 행성의 회전주기와 회전 반경 사이에 일정한 일관된 관계가 성립한다 입니다. 그거를 갑에서부터 찾아야죠. 갑을 한번 찾아볼게요. 행성의 회전주기, 회전 반경 어디요? 행성의 회전주기와 회전 반경의 관계가 나오고 지구중심 체계에서는 일관되지 않지만 태양중심 체계에서는 회전 반경이 클수록 회전주기도 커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네요. 태양중심 체계에서는 모든 행성에서 회전 반경이 클수록 회전주기도 커진다. 태양중심 체계에서 회전주기와 회전 반경 간의 일정한 관계가 성립한다고 보는 것이 지금 갑의 견해입니다. 갑은 동의하겠네요. 을을 한번 볼게요. 역시 회전주기와 회전 반경에 대한 게 나와 있어야 됩니다. 자, 을. 태양중심 체계에서 회전주기와 회전 반경 사이에 일관된 관계가 성립한다라고 말하고 있네요. 을 역시 양자 간의 일관된 관계는 성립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병도 한번 볼까요? 병. 태양중심 체계는 회전주기와 회전 반경 간의 관계를 이용했다. 첫 번째, 태양중심 체계를 옹호하는 근거 중에 하나가 회전 반경과 회전 반경 사이에 일관된 관계가 지닌 미적 특징, 즉 일관된 관계가 있는 거고 그것이 미적 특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일관된 관계가 있다라는 것은 병 역시도 이제 그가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는 다음 앞문단의 을을 보면 코페르니쿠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코페르니쿠스는 태양 중심 체계를 어떻게 회전주기와 회전 반경 사이에 일관된 관계를 통해서 이제 옹호하고 있다라는 거네요. 갑을병 모두 동의하는 거 맞는 내용이네요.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기역 없는 거 지워주세요. 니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갑은 동의하지만 을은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코페르니쿠스가 조화로운 관계를 미적으로 뛰어나다고 평가했다. 갑부터 한번 볼게요. 코페르니쿠스가 조화로운 관계를 미적으로 뛰어났다. 조화로운 관계라는 말이 나오고 그것이 미적으로 뛰어나다는 것을 근거로 자신의 이론을 옹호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갑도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근데 태양, 모든 행성에서 회전 반경이 클수록 회전 주기가 커지는 것을 태양 중심 체계에서요, 조화로운 관계라고 하고 그게 이제 미적 관계로 뛰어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수문전자는 조화로운 관계가 되면은 미적으로 뛰어나다라는 게 지금 수문전자로 깔려 있네요. 그러면 갑은 동의한다. 맞는 말이에요. 을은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하네요. 그러면은 조화로운 관계를 미적으로 뛰어나다고 말할 수는 없다라고 을이 말을 해야 될 거예요. 을 부분 한번 볼게요.
조화로운 관계를 미적으로 뛰어나다라고 말할 수 없다. 이런 말 나와 있나요? 그냥 미적인 이유만으로 자신의 이론을 옹호하진 않았을 것이다. 조화로운 관계가 성립해야 되는 이유를 알아봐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화로운 관계가 미적으로 뛰어나지 않는다. 이런 말을 의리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기역은 갑을병 모두 동의한다라는 거 맞는 거지만요. 니은 같은 경우에서 갑은 동의한다. 여기까지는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을은 동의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타당하지 않네요. 니은이 지워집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정답은 바로 일 번으로 정리되겠네요. 자, 디귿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페르니쿠스가 자신의 이론을 옹호하는데 미적 우월성보다 예측 가능성을 더 중시했다라는 것에서 갑과 병은 동의한다. 미적 우월성보다 예측 가능성을 더 중시했다라고 나오네요. 코페르니쿠스가 어, 자신의 이론을 옹호하는 데 있어가지고요. 그럼 비교급이 나와야 돼요. 갑 한번 볼까요? 미적 우월성에 대한 거 마지막에 나와요. 미적으로 뛰어나다라는 것을 근거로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예측 가능성을 더 중시했다. 즉 무언가 예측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것을 더 중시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나요? 안 나오죠. 그래서 어, 미적 우월성보다 예측 가능성을 더 중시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갑은 기본적으로 동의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병은 그 동의한다라는 말이 안 나와 있다라는 거죠. 병은요. 미적 우월성, 그런 미적 특성을 토대로 코페르니쿠스가 태양 중심 체계를 옹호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뒤에서 그 관계는 과학적 특징도 보여준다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예측할 수 있는 것은 그렇지 않은 것보다 과학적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예측할 수 있다. 태양 중심 체계는 예측 가능성도 태양 중심 체계를 옹호한 근거 중 하나로 생각해야 된다. 다시 말해서 예측 가능성도 태양 중심 체계를 옹호한 근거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미적 우월성보다 예측 가능성을 더 중시했다라는 것을 병이 동의했다라는 내용은 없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틀린 내용이에요. 그래서 기역만 맞는 거고요. 정답은 일 번이 되네요.